주요 뉴스입니다. 올해부터 십만 원 이하 정치기부금에 대해 소득세 세액이 공제됩니다. 이천십이 년도 안성맞춤 남사당 상설공연이 이십오 일을 마지막으로 팔 개월간의 상설공연을 마쳤습니다. 십이월 팔일부터 식품위생법 개정으로 식품 제조와 가공업, 식품 첨가물 제조업에 대한 영업신고제가 영업등록제로 전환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성뉴스 김민영입니다. 요즘 전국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등 초겨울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분간 추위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때이른 초겨울 추위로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올해부터 십만 원 이하 정치기부금에 대해 소득세액이 공제됩니다. 올해 연말정산부터 십만 원 이하의 소액을 정당에 기부한 정치자금은 소득세 세액공제를 받게 됩니다. 기부금이 십만 원을 초과하면 십만 원까지는 세액공제를 받고 십만 원 초과 금액은 근로소득금액의 범위 내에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지난 삼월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에 따라 정치자금 기부금에 대한 세액공제를 신설한 데 따른 것입니다.
정치자금법에 규정된 기탁금은 공무원이나 교사 등 후원에 후원금을 기부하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기탁금을 기부하시면 우리나라 민주정치 발전에 기여하시는 것은 물론이고 세액공제, 소득공제 등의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기탁금 기부는 투표 참여에 버금가는 또 하나의 정치 참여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종전까지는 정치자금 기부금에 대한 세액공제 제도 없이 근로소득 금액 범위 내에서 한도 없이 소득공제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소득공제는 공제액의 세율을 곱한 금액만큼 세금이 줄어드는 반면에 세액공제는 공제액 전액만큼 혜택을 받는다는 점에서 정치자금 기부금에 따른 세금 혜택이 더 커졌습니다. 한편 정치자금 기부금에 대한 세액공제 및 소득공제를 받으려면 반드시 정치자금 영수증을 연말정산 시 증빙서류로 제출해야 합니다. 안성을 대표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남사당 놀이일 텐데요. 지난 이십오 일을 마지막으로 안성맞춤 남사당 상설공연이 올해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안성맞춤 남사당 상설공연이 이십오 일을 마지막으로 팔 개월간의 상설공연을 마쳤습니다. 안성맞춤 남사당 상설공연은 지난 삼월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매주 주말 팔 개월간 공연을 펼쳐왔습니다.
금년도 안성 남사당 상설 공연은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백일 회에 걸쳐서 공연을 실시하였습니다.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주셔서 많은 호응이 있었고, 특히 올해는 세계 안성 세계민속축전이 개최되어 많은 관람객과 외국인들이 찾아주셨습니다.
그동안 백일 회 공연을 통해 사만여 명의 관람객이 찾는 등 대한민국 대표 전통 공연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날 폐막 공연에서는 풍물놀이를 시작으로 설장구, 번화놀이 등으로 진행됐으며 공연 중간에 관객과 함께하는 줄타기 체험도 진행됐습니다. 안성시 관계자는 이천십삼 년 상설 공연은 보다 새롭고 업그레이드된 수준 높은 공연으로 다양한 문화상품도 함께 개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는 저희들이 겨울에 에, 공연 준비를 많이 하고요. 새로운 작품을 가지고 내년 사월부터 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상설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에 시작하는 안성맞춤 남사당 상설 공연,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바른 먹거리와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식품위생법 또한 강화되면서 제조 가공업에 대한 위생도 한결 나아질 전망입니다. 식품 제조 가공업, 식품 첨가물 제조업의 식품위생법 개정으로 인해 오는 십이월 팔일부터 영업신고제에서 등록제로 변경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안성시 관내 기존 영업자는 십이월 팔일부터 십구일까지 기존 영업신고증을 보건소 보건위생과에 제출한 후 영업등록증으로 교환 신청해야 합니다. 신규로 영업을 등록하는 경우에는 구비 서류와 현장 시설을 사전 확인해 기준을 충족하면 영업등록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영업 신고제가 등록제로 전환이 되면 강화된 시설 기준을 갖추지 못한 업소는 아예 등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업소의 그 위생 수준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식품 제조 가공업소 등을 등록제로 전환한 취지는 전국 유통이 가능해 위해 발생 우려가 높은 식품을 사전 안전관리 체계로 전환해 식품 안전관리를 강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안성시 보건소 관계자는 이번 식품 제조 가공업소 등의 등록제 도입으로 영업소의 위생 수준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주간 간추린 소식입니다. 안성시 공도읍 사무소 대강당에서 안성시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기념식 및 초대회장 취임식이 개최됐습니다. 경기도에서 열여섯 번째로 지정서를 받게 된 안성시 사회복지사협회는 관내에서 활동 중인 사회복지사의 권익을 보호하고 보수교육 등 자질 향상을 위해 설립된 협회입니다. 이날 초대 회장에는 맞춤요양원의 홍두선 원장이 취임했습니다.
안성시 일죽면에 일죽농협 종합청사가 신축됐습니다. 일죽농협은 기관 단체장과 농협 임원, 조합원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종합청사 및 하나로마트 신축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신축 종합청사에는 사무실과 하나로마트, 주민 편의시설 등이 들어섰으며 주민들이 농협을 이용함에 있어 더 많은 편익을 제공하게 됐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안성시 시민회관에서 시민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시민들의 요청으로 이천십이 안성세계민속축전에서 경연을 펼쳤던 읍면동 장기자랑 참가팀들의 앙코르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또 이번 공연은 기존의 상설 거리 공연과는 달리 겨울에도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실내에서 이루어졌으며 많은 안성 시민이 찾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최근 날씨가 추워지면서 편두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편두통은 뇌혈관이 수축했다가 늘어나면서 생기는 혈관성 두통으로 방치하면 만성화되기 쉬워 약물을 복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 과로와 스트레스가 편두통의 유발 요인인 만큼 충분히 잠을 자고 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맙습니다.